오늘 준비한 계좌부터 보시죠. <clears throat> 이건 주식계좌 마크1입니다. 주식으로 얼추 900 정도 들고 있고 예수금으로 380 정도 들고 있어요. 그래서 총합해서 2800이 아니라 2000, 총합해서 1280. 주식계좌 마크2예요. 주식으로 얼추 1270 정도 들고 있고 예수금으로 얼추 35 정도 들고 있어요. 총합해서 1300. 주식계좌 마크3예요. 주식으로 얼추 36 정도 들고 있고 예수금으로 78 정도 들고 있어요. 총합해서 100. 그래서 주식계좌 마크1, 마크2, 마크3 합치면 2700 정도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편집하는 동안 100만 원이 떨어졌다고 자막을 달려 했는데 그 사이에 또 60만 원이 또 떨어졌어요. 그래서 남양유업이라는 친구에 대해 이야기를 좀 먼저 해보려고 해요. 얘네한테는 사소한 문제가 있어요. 오너리스크가 있고 불매운동이 있고 갑질 논란이 있고 유사과학스러운 무언가가 있었고 하남자 그 자체인 기업이었었고 그리고 3년 연속 적자고 그래서 문제가 좀 터지면은 상장 폐지가 될 수도 있는 기업이고요. 뭐 이런 문제가 있긴 한데 아무튼 사소합니다. 아무튼 왜 샀느냐를 설명하자면 사모펀드가 얘네한테 캐삭빵을 걸었어요. 최대주주가 캐삭빵에서 지면은 지분 53%를 고스란히 넘겨야 돼요. 그럼 사모펀드가 신이 나겠죠? 최대주주가 되면. 그럼 마구마구 배당을 할 거예요. 그럼 주가도 마구 오를 거예요. 그럼 나는 뭐다? 부자가 되는 거다. 만약에 사모펀드가 지면 어떻게 되냐면요. 괜찮습니다. 아니 예를 들어 낙하산이 5개가 있는데 그중에 3개만 펴져. 그런데도 뛰어내리는 거야. 이게 얼마나 익스트림해. 좋은 거야 이거. 자, 다음 주식. 얘는 개잡주는 아닌데 제가 고점에 잡았어요. 다음 주식. 얘는 제가 주식 완전 처음 시작했을 때 샀다 팔았다 하면서 재미 좀 봤던 친구예요. 봤었었던 친구. 대충 7,000원 언저리에 사서 9,000원에 던졌던 기억을 갖고 샀는데 이번에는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악재가 있어서 떨어지는 거였어요. 뭔가 판매 중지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강제로 장기 투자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환자.
이 친구는 배당을 기깔나게 줘요. 줬었어요. 요새 원자재 가격도 오르고 자회사도 막 매각하려는 거 보면은 좀 힘들어 보이기는 해요. 근데 일단은 무지성으로 좀 갖고 있어 보려고요, 그냥. 얘네들은 개인적으로 가망이 있다고 생각하는 친구들. 특별한 건 없고 그냥 지금까지 배당금 삭감 없이 꾸준히 배당금 인상했던 친구들이에요. 특히 고려신용정보는 대공황이 찾아오면은 코스피 인버스 대신에 사보는 거 좀 고려하고 있어요. 그 밖에 잡주들, 바이오주 2개 있고 코스피 인버스 있고, 그리고 가치 투자하려다가 망한 거 2개 있고, 레드캡투어 있고, 정치테마주 하나 있어요. 감사합니다.